나의 하나님 선하신 목자, 나의 하나님 놀라운 인도자, 나보다 한 걸음 앞서가시어 내 길을 평안으로 인도해 참 좋으신 하나님 나의 귀한 목자, 나 힘들어 멈춰서면 조용히 다가와 손 꼭 잡아주시는 내 선하신 목자, 나 두려워 물러서면 주 날개로 품어 날 인도하시는 나의 선하신 목자. 나의 하나님 선하신 목자, 나의 하나님 놀라운 인도자, 나보다 한 걸음 앞서가시어 내 길을 평안으로 인도해 참 좋으신 하나님 나의 귀한 목자, 나 힘들어 멈춰서면 조용히 다가와 손 꼭 잡아주시는 내 선하신 목자, 나 두려워 물러서면 주 날개로 품어 날 인도하시는 나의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하시는 나의 선하신 목자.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안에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예꿈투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예배당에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게 너무나 아쉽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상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이 놀라운 은혜에 감사합시다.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해요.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거. 우리가 코로나가 좀 진정되면 우리가 예배당에 만나서 더 깊은 교제를 나누겠지만 오늘부터는 영상으로 말씀을 같이 묵상하도록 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17장 45절에서 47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입니다. 45절, 46절, 47절 세 절밖에 안 되니까 같이 읽도록 해요. 45절 시작. 그러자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에게 말하였다. 너는 칼을 차고 창을 메고 투창을 들고 나에게로 나왔으나 나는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곧 만군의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너에게로 나왔다. 주님께서 너를 나의 손에 넘겨주실 터이니 내가 오늘 너를 쳐서 네 머리를 베고 블레셋 사람의 주검을 모조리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밥으로 주어서 온 세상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알게 하겠다. 또 주님께서는 칼이나 창 따위를 쓰셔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기에 모인 이 온 무리가 알게 하겠다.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주님께 달린 것이다. 주님께서 너희를 모조리 우리 손에 넘겨 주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 The First Penguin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말은 펭귄들의 무리 중에서 처음 바다로 뛰어드는 펭귄을 의미해요. 펭귄이 바다로 뛰어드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이기에 처음 바다로 뛰어드는 펭귄을 가리키는 말이 생겼을까요? 펭귄은 육지에서 무리를 지어 사는 습성이 있어요. 그런데 육지에 사는 펭귄 무리가 먹잇감을 구하려면 바다로 뛰어들어야 해요. 하지만 바다로 뛰어드는 것은 펭귄에게 큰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바다에는 펭귄을 잡아먹는 바다 표범이나 범고래 같은 천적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펭귄이 먹이를 구하러 바다로 들어가면 언제 천적들로부터 공격을 당할지 알 수 없었어요. 바다는 펭귄 무리에게 먹잇감을 구할 수 있는 장소이면서 동시에 죽을지도 모르는 공포의 장소이기도 한 것이죠. 이렇게 바다로 들어갔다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펭귄 무리는 배가 고파도 바다에 들어갈 때는 머뭇거리는 것이에요. 그러나 먹이를 구하지 않으면 모두가 굶어 죽기 때문에 이 두려움을 이기고 뛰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때 최초로 바다에 뛰어드는 펭귄이 있어요. 그 펭귄을 The First Penguin이라고 불러요. 연약한 펭귄들이 육지에 있을 때는 무리를 지어 있기 때문에 서로 보호하고 협력이 되지만 바다에 첫 번째로 바다에 들어간다는 것은 무리에서부터 이탈이 되고 아무런 보호를 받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바다에 뛰어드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전혀 예상할 수가 없어요. 첫 번째 펭귄은 용기를 내어 바다에 뛰어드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첫 번째 펭귄은 어떻게 두려움을 이기고 바다로 뛰어들 수 있었을까요? 아마 이 펭귄의 도전 정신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굶어 죽거나 바다 표범에 잡혀 죽거나 죽는 것은 똑같다. 그래서 모든 펭귄 무리가 먹이를 구할 수 있도록 두려움을 이기고 자신이 먼저 도전하여 바다로 뛰어드는 것이에요. 이렇게 첫 번째 펭귄이 먼저 용기를 내어 바다에 뛰어든다면 다른 펭귄들도 줄줄이 바다에 뛰어들어 먹이를 구하게 되는 것이죠. 도전 정신을 가지고 두려움을 극복하여 바다에 뛰어든다면 The First Penguin 덕분에 펭귄은 먹이를 구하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도 극복할 수 없는 두려움이 생기기도 해요. 도저히 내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일들도 많이 생겨요. 내 힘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것 같은 두려움이 우리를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질문의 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오늘 사무엘상 17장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요. 네, 하나님을 신뢰할 때 반드시 승리를 우리에게 주세요. 이스라엘 전쟁에 패배했던 블레셋 군대가 또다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블레셋과 맞서 싸우기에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도 진을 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블레셋에는 골리앗이라는 장군이 있었어요. 키가 약 3m고 입고 있는 갑옷의 무게가 50kg에 달하는 정도로 굉장히 거대한 사람이었어요. 이 골리앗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향해서 너희가 나를 이기면 블레셋이 너희의 종이 되고 너희가 나에게 지면 너희가 블레셋의 종이 되게 하자, 이런 제안을 하면서 계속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 조롱하고 욕하며 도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군대의 장수들은 겁이 덜컥 난 거예요. 한편 이새의 첫째, 둘째, 셋째 아들이 전쟁터에 나왔어요. 이새는 전쟁터에 나온 아들들의 소식이 궁금해서 막내인 다윗을 전쟁터에 심부름을 보냈어요.
그런데 아빠의 심부름으로 온 다윗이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는 것을 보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화가 난 다윗은 사울왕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왕님, 제가 골리앗과 싸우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울왕이 웃으면서, 야, 다윗아, 골리앗은 거대한 참 굉장히 큰 사람이고 너는 너무 작아. 그리고 골리앗은 훈련을 잘 받은 전쟁의 경험이 많은 훌륭한 장군이고 너는 전쟁의 경험도 없고 군사훈련을 받은 적이 없잖아. 이러면서 만류했어요. 그럴 때 다윗이 저는 목동을 하면서 사자와도 싸워서 이기고 곰과도 싸워서 이겼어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얘기하고 사울왕을 설득하고 전쟁에 나가게 됐어요. 이제 전쟁 이스라엘의 대표는 다윗이고 블레셋의 대표는 골리앗, 둘이 맞서게 된 것이죠. 골리앗이 다윗을 조롱했어요. 야, 꼬마야, 너가 나랑 상대가 되겠니? 너 가서 엄마 젖이나 더 먹고 와! 이렇게 놀릴 때 다윗은 야, 무슨 말이야? 나는 너가 아무리 조롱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있어 하면서 다윗이 크게 외쳤어요. 너는 칼과 창을 가지고 나왔지만 나는 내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너에게로 나아간다 하면서 잽싸게 주머니에 돌을 하나 꺼냈어요. 물매로 돌을 던졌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그 돌은 정확하게 골리앗의 이마에 명중했고 쓰러진 골리앗을 향해서 다윗이 가서 골리앗이 가지고 있는 칼로 그를 찌르고 목을 베었어요. 다윗이 승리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군대가 모두 골리앗의 군대를 다 물리치게 되었어요. 여러분, 다윗은 골리앗과 전투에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그래요. 다윗은 다윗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어요. 다윗은 골리앗에 비해 키도 작고 무기도 형편없었지만 하나님 그분을 의지하고 다윗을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오늘 사무엘상 17장 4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도 두려운 일이 생겨요. 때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의 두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 분임을 믿고 싸워야 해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거예요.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봐요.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생기는 두려운 일을 만날 때 이렇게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우리가 모두 되길 바래요. 자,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까요? 우리들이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공부할 때, 부모님의 심부름을 할 때, 친구들과 놀 때, 또 여러분이 컴퓨터를 할 때, 무엇을 할 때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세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죠? 그러면 오늘부터 우리는 이렇게 실천하는 거예요. 이제 잠을 자고 눈을 떴을 때, 눈을 뜨자마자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1분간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이 먼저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는 그 모든 일이 승리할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시작한다고요? 눈을 뜨자마자 1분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예꿈투 친구들 한 주간 이렇게 실행해 보는 거예요. 적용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승리를 주셨는지 또 서로 간증하며 나누는 그런 예꿈투 친구 되길 바래요. 기도하겠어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보면서 하나님이 위대하심을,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수 있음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가 이 말씀에 적용을 하며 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님께 기도로 간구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앞장서서 준비해 주시고 그 준비해 주신 모든 것들이 승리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늘 승리하는 예꿈투 친구들에게 인도해 줄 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설교 말씀 잘 들으셨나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드릴 때 우리에게 승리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함께 기도드리려고 합니다. 이 시간 기도 제목을 읽고 아멘으로 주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1번, 코로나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세요. 아멘.
2번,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배와 기도로 승리하는 예꿈투 되게 해주세요. 아멘. 3번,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해주세요. 아멘. 우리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손을 모으고 마음속으로도 좋고 작은 목소리로 주님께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실 것을 확신하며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코로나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셨고 은혜 주셨던 것 감사해요. 하나님, 앞으로도 코로나가 종식될 때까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삶에 동행하여 주시고 또 코로나의 두려움에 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예배자의 모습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또 기도합니다. 다윗이 정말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면서 승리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두려울 때, 실패했을 때, 넘어졌을 때, 슬프고 힘들 때 주님께서 우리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드릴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의 작은 것이며 큰 것 모든 것에서 인도자가 되어주셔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뤄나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가 코로나지만 예배와 기도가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꿈투 예배가 온라인으로든 현장에서든 잘 드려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기도에 힘써서 정말 각자의 처소에서 더욱더 힘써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예꿈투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또 기도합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을 우리가 더 깊이 알고 만나기 원합니다. 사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각자를 만나주시고 아버지 시시때때로 들려주시는 그 사랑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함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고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것을 신뢰하며 여러분, 이번 주도 힘냅시다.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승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Hello! 예꿈투 여러분, 안녕 안녕. 반가 반가해요. 그동안 정말 오랫동안 못 봤는데, 무거워. 잘 지내고 있죠? <laughs> 선생님은 봄에 요만한 새싹을 심었는데 이렇게 커다란 고구마를 어저께 캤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예꿈투 친구들한테 이거 보여주고 싶었어요. 조그만 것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잘 지내고 있었죠? 우리 예배 다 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에 퀴즈 4개가 나가요. 그거 여러분들이 답 잘 해서 어머니들이 보내시는 예꿈투 카톡방에 올려주시면 여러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열심히 꼭 올려줘야 해요. 그리고 다음에 또 볼 때까지 안녕 안녕. I love you.
제 꿈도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찬미, 지호, 원희도 잘 지내고 있죠? 우리가 매주 보다가 안 봐서 좀 아쉬운 마음도 있고 보고 싶은 마음들이 커졌을 것 같은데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주일마다 예배드리는 걸로 우리의 마음이 함께 모여있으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장현아, 하민아, 준영아, 현진아, 노아야, 시아야, 다나야, 너희들 다들 잘 지내지? 보고 싶다 얘들아. 너희들은 세상의 빛이야. 너희들은 매우 소중한 사람이야. 예수님이 너희를 사랑하셔. 나도 사랑해. 모두들 힘내. 우리 또 보자. 안녕.
나, 지연이, 지우, 그리고 우리 한승이, 그리고 요한이까지 다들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예배 끝나고 같이 공과 공부도 하고 게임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못 만나서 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다들 있는 자리에서 모두 오늘도 화이팅해요. 여러분 오늘 예배 잘 되었죠? 그러면 이제 제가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